안녕하세요, mumu입니다. 초보들의 도전 코스가 영문 속초라는 거 아세요? 그리고 중급으로 넘어갈 때쯤 도전하는 코스가 오늘 영상에 나오는 춘천 주문진 코스라고 해요. 그만큼 쉽지 않은 코스인데요. 길이 170km, 해코 2587, uphill만 무려 8개예요. 많이 힘든 코스지만 오늘은 초급들이 중급 코스를 도전하는 날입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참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출발했어요. 횡단보도 건너서 이제 갈 거예요.
6명? 7명 있는 것 같은데, 여자분들? 재밌는 라이딩이 될 것 같아요. 한마디요.
이게 니라째
한 3km 정도 될걸?
설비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스트라바 저 끝까지 가셔야 돼요.
더워.
의미 없. 정면에서 보니까 되게 낮아 보여.
야, 진호는 왜 버리고 왔어?
저번보다 안장 낮춘 것 같은데?
맛있어요?
안 맞았어요.
좀 시원하게 아직 안 덜 시원해. 지금 가랑대 상황했어요. 너무 그림 같아. 그래서 구름이 있어서 다행이다. 아까는 진짜 죽을 뻔했거든요. 아, 아파.
땀나니까 너무 아프다.
그죠? 안녕하세요. 아, 더워.
네, 안녕하세요.
오빠!
네, 선생님.
다리에 체인기를 하나씩 붙이고 지금 차에 가고 있네요. 웃겨.
아니, 아까 왜 나는 안 챙겨? 나 힘들어!
힘들어, 선수가.
뭘 선수야, 선수는!
그 부분만 해 붙여. 이거 괜찮아. 효과 괜찮아.
여기만 이렇게 붙여도 되는 거예요?
하트 무늬도 있어.
그 이름이 뭐예요?
이거 디누보였나 다누보였나?
다노보?
자외선 차단 테이프라고 치면 다 나와.
아, 알겠어요. 클바링 몇 번 하셨어요?
첫날 한 번, 이튿날 세 번이야.
진복이 올라갈 때는 아우터로 올라가야지.
대박.
그리고 그저께 야라 가서 남산 약수에서
아우터.
전혀, 아유.
한 하고 바로 샵에 가서 고수 갔어.
아이스크림을 등에 하나 꽂고 왔습니다. 지금 구름이 나와서 시원해졌어요. 솔치제 전화.
네. 이거 하나 내려. 무겁게. 됐어. 페달리, 페달리, 페달리. 쳐있지 않고 쳐줘. 이거 내리고. 무겁게.
화이팅! 화이팅! 펑크가 났대요.
출발, 출발.
아우, 발목 왜 이렇게 아프냐.
여기 놔둬, 애.
클릿을 봐야겠다, 진짜. 쭈쭈바 드세요. 다 녹았을까? 녹았어. 쭈쭈바 먹어야겠다, 나도. 쭈쭈바. 아, 시원해! <laughs> 아!
원래 한 방에 올라가야 되는데.
난 차 탈래요. 에이, 오빠.
응.
차 탈 거야.
아, 안 탄다고?
살려줘!
곰 아저씨.
네. 곰 아니라니까요.
그 뭐예요?
그냥 사람이에요, 사람.
빨리 먹어.
사람이에요?
김밥 먹어. 소풍 왔어. 예.
와, 너무 좋다.
김밥이다. 세상 좋아. 여기 젓가락 갖고 와. 황동 먹게.
오늘 서포를 도와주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쑥스러워. 아, 쑥스러워. 뭐야?
와, 김밥.
아, 먹어.
나 한 입만 줘요.
지금 그 김밥 하나 챙겨와. 한 챙겨가요, 김밥.
뭐?
김밥.
김밥 여기 있어.
단무지도 있어.
하나 챙겼어요. 와, 오늘 완전 꽃빵. 향도 맛있죠?
네.
향로랑 파인애플이.
응. 그래. 어떻게 이 생각을 다 했어요?
아니, 초코바 먹으면 얹히고 방구 계속 나오고 안 좋잖아요.
아, 그렇구나.
근데 요거 먹으면 금방 좀 소화도 잘 되고 그래서 장거리 뛸 때는 이런 게 나아요. 아우, 맛있다.
젓가락 저기 갖고 가.
아니야, 손으로 먹을 거야.
사귀 때 여자가 별로 안 좋아했는데 군대 제대하고 또 둘이 맞아.
이건 누가 가져왔어?
동환이가.
진짜? 짱이다.
잘 먹어.
잘 먹을게. 오빠 안전하게 타세요.
네.
안전하게 타세요. 서퍼를 안 한다 했지만 서퍼를 하게 된 지선이 오빠, 고모 오빠예요. 한마디 해주세요.
곰이 아니라고. 곰이 아니라고.
그럼 뭐예요?
사람이라고.
<laughs> 휴먼.
휴먼.
물총에 물을 채우고 온 부러움이 오빠.
어이구 시원하다.
아우, 이렇게 좋은데 뭐 하려고 저렇게 힘들게 타고 있는 거야. <laughs> 피로 누적.
아, 자전거 실었어?
어, 실었어.
아.
여기는 아예 막힌 길이구나. 어떠세요, 오늘?
아주 좋습니다. 오랜만에 2년 만에.
2년 만에 자전거 언제 복귀하실 거예요?
아, 타는 거 보니까 타고 싶지가 않네요.
<laughs> 다들 너무 너무 빡시게 타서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불쌍해 보입니다.
불쌍해요? 그래도 재밌잖아요. 이렇게 타야지.
그렇긴 한데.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돌아오세요.
알겠습니다.
보험 아저씨.
사람이에요.
<laughs> 휴먼.
휴먼. 휴먼.
알겠어요.
사람이에요.
인터뷰 끝! 카레이서 한 명 있어요.
오빠 카레 쓰잖아.
곰인 줄 알았더니 카레이서였어. <laughs> 오, 난폭운전이야 이거 뭐야. 무서워. 저 팔 움직이는 거 봐.
진짜 파워 어마어마하게 늘어났다, 야. 야, 몇으로 타는 거야, 파워?
250이요.
우와.
나중에 이제 180으로 떨어져요.
추워요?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추워요?
야, 씨, 이게 아주 아주 침착하구만. 그냥. 파이팅!
파이팅! 많이 뿌려주세요. 뿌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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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뿌려달래요. 빨리 2대1. 오! 오, 시원하겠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멋있어.
네, 여기 올라가면 끝이에요, 언니. 여기가 고문.
양쪽에서 뿌려줘. 양쪽에서 뿌려줘.
화가 났다.
욕해도 돼요. 욕해도 돼요.
오오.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즐기세요. 여기 힘든데 진짜. 차도 보급 중. 전기차라서 전기를 매기고 있네요. 다운힐 조심! 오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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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가지고 뭐 다시 찍어가 껌이지 뭐.
아니, 잘 챙기라고.
알았어, 걱정하지 마. 가자!
진곡의 다운힐을 끝으로 라이딩은 끝이 납니다.
진짜 크다 근데.
네, 앞접시 와야 되잖아.
앞접시가 있어? 그냥 바닥에 먹는 거 아니야? 와, 맛있겠다.